꽃등.
앞면과 뒷면이 다른 가방을 만들어 봤는데요. 양쪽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가방입니다. 흰색 실은 로프실 90합 한 타래, 그리고 분홍색은 로프실 60합 반타래 썼습니다. 양쪽 기둥에 실을 묶고 묶어둔 실 위에 210cm의 실 28줄을 매듭 없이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평매듭 해줍니다. 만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최대한 당겨 힘있게 매듭을 완성해주세요. 그래야 가방에 힘도 실리고 들었을 때 모양이 유지됩니다. 저는 11번째 줄부터 양쪽에 두 줄씩 빼주며 매듭을 줄여줬는데요. 완성하고 나니 가방이 약간 작은 감이 있어 가방을 더 크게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실도 더 길어지고 필요한 양도 더 많아집니다. 100cm의 실을 한 줄 추가해 수평 매듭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양쪽에 묶어뒀던 실을 풀어주고 집게로 고정한 후 방금 추가했던 실과 양쪽 기둥에 묶어뒀던 실은 헷갈리지 않게 따로 구분해두세요. 그리고 수평 매듭에 이어서 다시 평매듭을 합니다. 이때 앞쪽에 했던 매듭과 정확히 대칭을 이뤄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양쪽 기둥에 묶어뒀던 실로 이어서 수평 매듭 해줄게요. 120cm의 실 28줄을 매듭 없이 올려 평매듭으로 반대편 가방을 만드는데 앞쪽 가방과 크기를 맞춰주셔야 합니다. 저는 앞쪽 실과 다른 60합 실로 했는데요. 앞쪽과 같은 실인 90합으로 해야 작업이 수월합니다. 크기가 맞는지 정확히 체크해가며 해주세요. 제가 사용한 손잡이는 안쪽 지름이 11cm입니다. 수평 매듭을 할 때 추가했던 실은 따로 구분해 두세요. 양쪽 기둥에 묶어뒀던 실을 따로 구분해 두세요.
90cm의 실 16줄을 준비합니다.
여러분, 빠빠이. 다음에 또 봐.